저희는 그 길이 측정기랑 길이 센서를 만들고 있는 측정 전문 기업 데바라고 합니다. 어, 경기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회사는 저희가 이천오 년도부터 시작해서 약 십오 년 정도 된 회사입니다. 어, 아직까지 뭐 중소기업인데, 어, 뭐 더 키워보려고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. 네, 뭐 이쪽에 있는 측정기들인데요. 저희가 이제 더블유비 일이공 엔이라는 측정기를 이번에 금년에 신제품으로 내놓은 건데, 어, 측정 포인트가 최대 일 채널에서 십이 채널까지 측정 가능한 멀티 측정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저희 회사가 이제 길이 측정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제 길이 측정기, 길이 센서를 종류별로 이제 신제품을 계속 내보내고 있습니다. 그 앞으로도 계속 신제품들을 만들 예정이고, 뭐 전수검사라든가 공정검사, 샘플링 검사에 사용되는, 어, 그런 길이 측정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정식 명칭은 이제 전자 마이크로미터, 전자 프로브, 그리고 에어 마이크로미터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여기에 대한 뭐 에어 게이지라든가 뭐 마스터 게이지, 그리고 측정 장비나 측정 설비까지도 저희가 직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측정기 시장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그 외국 제품들이 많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뭐 저희를 비롯한 뭐 몇 가, 몇, 몇몇 업체들이 이제 국산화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앞으로 이제 국내 시장을 조금 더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실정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, 어, 뭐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다운되어 있는 뭐 부분도 있지만 뭐 조만간 살아날 거라고 보고, 음, 저희만의 장점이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, 요번에 요 측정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나름 이제 스마트하게 만든다고 이제 자부를 하고 있는 측정기인데요. 뭐 기존의 측정기에는 이제 오에스라던가 어떤 피씨를 이용한 부분이 조금 많이 없었던 게 현실이었는데, 저희가 이번에 안에 피씨를 탑재를 하고 이제 오에스를 올리고 데이터 저장이라든가 그리고 데이터 관리 쪽에도 신경을 많이 쓴 측정기고요. 뭐 앞으로도 뭐 이런 방식의 측정기를 비롯해서 차후에 나올 이 세대, 저희 DEVA 이 세대 측정기들도 조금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네.
어, 일단은 저희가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뭐 대기업이 갖고 있는 마케팅 능력은 많이 없어요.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부분도 있는데 뭐 처음 봤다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아직까지 뭐 기존에 뭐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갖고 뭐 칭찬이나 격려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고요. 앞으로 저희가 전시회를 뭐 앞으로도 쭉 진행을 할 예정인데, 일단 데바라는 회사가 길이 측정을 하는 측정기 전문 회사라는 걸 알리려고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계획은 일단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전시회라든가 뭐 기타 다른 홍보 매체를 이용을 해서 뭐 일단 데바라는 이름을 알려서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을 조금 더 올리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된다면 해외 진출까지 지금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네, 앞으로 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신 만큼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